야, 여기가 어디냐?
예, 익산입니다.
그래요? 언내지랑 도시 익산이구나. 야, 싸게 싸게 가자. 아, 너 둘이 박수 좀 쳐라.
어르신,
성격 왜 그려?
여기 앉으시죠.
알았다. 살살이요. 살살. 살살. 이쪽도 열어. 살살 열어. 야, 꺼라. 환자 먹었다.
왜 그러세요?
아이, 오늘 도우리 봉사단이 19년의 전통의 역사 속에서 익산 시민들을 위해서 하대 한마당 잔치를 열었는데, 아, 박수 좀 쳐라.
어르신, 안 되겠어요. 감정이 그냥 올랐습니다. 숨을 좀 들어서 좀 감정을 조절하겠어요.
그래요?
자, 숨을 크게 들어마시세요. 뱉어요. 한 번 더요. 뱉어요.
아, 박수 좀 쳐라.
아, 어르신, 아, 여기에 그 지성과 인성 모든 것을 겸비한 익산 시민들이 다 모였습니다요.
왜 그래요? 내 나이게 몇인데 그래요?
아니, 어르신, 여기 와서까지 나이 탓을 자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은 90 넘은 분들도 여기에 계십니다.
그래요? 다 얘기들이요?
예? 91얘기라고? 아니, 어르신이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셔. 내가 1921년생이요. 아, 박수 좀 쳐라. 아, 오늘 익산시민 한다는 잔치 속에서 우리 역사의 질북의 수레바퀴 속에 오늘 5월 18일 뜻깊은 날이요.
예? 5월 18일 무슨 날인데요?
우리 민주화 항쟁, 강주항쟁의 44주년이요. 박수 쳐라. 아이고, 어쩜 그렇게 도우리 봉사단이 이렇게 뜻깊은 날을 찾아가지고 했는지. 아이고, 선교회장님 어디 계셔?
예, 저쪽에 있어요.
박수 한번 쳐줘요. 야, 너도 인사해라.
예.
고개 풀어. 센스 없기는 같이 인사하자.
어르신,
왜 그래요?
역사의 질곡 속에서 그러면 아버님께서 지금까지 오셨는데요. 아버님의 인생을 한마디로 말한다면요?
여러분, 내가 1921년생이잖여. 1945년도에 내가 24살이었어요. 한창 좋은 나이였지. 근데 5년이 지난 후 참노로에서
어르신, 왜 그러세요?
여러분, 내가 29살에 우리 민족 상전의 비극이 6.25가 터졌어. <laughs>
아버님,
왜 그래요?
아버님의 인생을 그래서 한마디로 말한다면요?
남자라는 이유로 뜯어두고 싶은 아, 박수 좀 쳐라. 그 세월이 그 세월이 너무 어디에 치도나를 내가 진짜 그렇소. 아따 좋다.
아버님, 노래 이때 노래 한 곡 하셔야겠는데요.
아따 참 가수들이 잘 들러. 하지만 나도 한 곡 들러야겠습니다.
아버님 가수생
떼끼 내 목소리는 인생의 수레바퀴 역사가 들어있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그러면 아버님 어떤 노래를 부르시겠어요?
여러분, 내가 실향민이요. 내가 고향을 등진 지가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 아직도 내가 고향을 잊지 못해요. 너네도 내 고향 한번 틀으라는데 어떻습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인사해라.
예.
고개 들어. 선상이 너네도 내 고향에 틀어라.
꿈의 내 고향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앞으로 속에 좀 쳐라. 직, 직, 짝, 쿵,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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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그러, 짝, 짝, 쿵. 자, 좋다. 여도 아버지 보고 싶어요.
아버님 노래부터 하시죠.
알았다. 고향이 알아. 고향 그리워도 걸음 신세.
저 사랑에 아득한 천리 언제나 외로워 타향 속 우는 곳 그대여 내 고향이 차도 잊어. 아버지, 어머니, 보고 싶어요. 어서 민족이 통일이 되어서 고향의 칼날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아버님 잊어야죠.
알았다. 고향을 떠나온 지 연년 되었다. 다만 돌고 돌아 헤매는 이곳 내 형제를 그만 지켜너니 그대여 내 고향이 차도 잊어.
아버님.
사장님, 코 좀 틀어야겠다.
예?
손이라도 틀어라.
예.
아, 박수 좀 쳐라. 선상님, 귀 좀 들려라.
예?
더 가까이. 더.
예?
환자 먹었다.
아버님께서 말씀하시죠.
여러분, 내가 1921년 103살이요. 역사의 질곡 속에서도 이렇게 꿋꿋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눈뚱아리가 나이를 먹었더니 내 맘대로 안 돼야.
아이고, 환자 먹었네.
아버님 말씀드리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내가 쌌어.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여러분, 내가 103살이잖요. 항문이 간략하니 조절이 안 돼 자꾸 샌다.
아버님 그럼 빨리 들어가셔야겠네.
그리요.
어떻게 가셔야 돼요?
야, 내가 인형이잖여.
예?
네가 들어라. 인형이라도 관절이 약하다.
알겠습니다.
살살 들어라.
예.
살살, 살살. 장난하냐?
아니요.
노인 데리고 장난하면 안 돼.
예.
이쪽도 들어라.
예, 알겠습니다.
살살이요.
예.
살살, 살살, 살살. 아, 박수 좀 쳐라.
예, 우리 익산 시민을 위해서 한 말씀 하신다면요?
여러분, 노각 인생 만사비라.
노각인생 만삽이라뇨.
늙어서 지난 날을 생각하니 만사가 다 부질없어요. 우한여산 일소공이라.
우한여산 일소공육.
그리요. 마음속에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지만 우리 익산 시민들은 오늘 우리 도우리 봉사단처럼 서로 섬기고 봉사하면서 항상 웃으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인사하자.
네, 아우, 박수 한번 주시.
가자. 예.
우리 103세 어르신, 아이고, 저기 바지에 지려가지고 큰일 났네.
아, 박수 좀 쳐라.
박수. 1921년생이라 그냥 박수의 인생.